오늘은 우리가 전도서 8번째 시간으로 허물고 다시 지을 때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천하만사 모든 것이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으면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 그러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재림의 때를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이 은혜 받을 때고 오늘이 구원받을 날인 줄 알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듭난 인생으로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의 삶이 다할 때까지 복음의 씨를 뿌리며 그로 인하여 우리들이 거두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랬어요. 오늘은 죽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치료할 때가 있다는 말은 죽일 때하고 반대말로 살릴 때가 있다 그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들을 향해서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진멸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의 모든 백성들을 진멸하라고 하지는 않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들어가 살게 될 그 일곱 족속이 있는 그 일곱 족속들을 진멸하고 가나안 땅 저 원방에 있는 백성들에게는 가서 먼저 화평을 청하라. 그리고 받아들이면 그들과 화평할 것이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들을 진멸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진멸전쟁, 해림전쟁을 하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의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만드시기 위해 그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신약이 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우리가 용서함을 받게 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과 함께 구원받은 우리들이 우리 안에 있는 죄와 그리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서 그 죄의 모양이라도 버리는 삶을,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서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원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여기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나의 옛사람이 죽어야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난 새 사람으로 치료되고 다시 살아난 성도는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세상 가운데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세상에 대해 십자가에서 죽는다라고 표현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은 이렇게 말을 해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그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의 옛사람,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것이 뭐예요? 세상에 대해 내가 십자가에 죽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에 보면 3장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주님은 우리들에게 구원받은 성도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그것들을 날마다 죽이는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게 어제 우리가 예레미야에서 봤던 우리 안에 있는 그 애굽을 뽑아내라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의 옛사람이 죽어지고 부인되면서 예수를 따라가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 한 군데만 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아멘. 이게 뭐예요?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다. 치료할 때가 있다. 그 말씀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뭐가 못 박혀요? 갈라디아서 5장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정욕과 그리고 우리의 이 욕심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숭배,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 우상숭배가 우리 안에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들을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회개죠. 그 삶을 살아가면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사는 것은 뭐라, 나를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우리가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치료함을 받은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3절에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그 다음 뭐라 그러셨어요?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이것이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는 건 건축적인 용어로도 말할 수 있죠. 집을 짓고 집을 허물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1장 10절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하셨던 말씀이에요. 여러 나라 여러 왕국 위에 세워서 그것들을 먼저 파괴하고 뽑고 파멸할 것이다. 그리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건설하고 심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헐어버리고 다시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전에 그래서 예레미야 하면서 이걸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재건축이다 그랬죠. 하나님은 리모델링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고쳐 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할 때 그들이 무엇인가 도덕적으로 의로워지는 약간의 고침을 통해 그들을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그들이 죄에 대하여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새 생명을 가진 사람이 되어 살게 하세요. 그래서 예수 믿는 건 죽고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만드시는 거죠. 그 은혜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날마다 우리 옛사람이 뭐 해야 돼요? 무너져야 되는 거예요. 허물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세우고 있던 잘못된 나의 세상을 무너뜨려야 되는 거예요. 잘못된 종교적인 행위들을 무너뜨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를 뭐라 그래요? 개혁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개혁교회라는 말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 자신을 비추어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맞지 않는 우리의 잘못된 생각들을 다 무너뜨려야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디서 신앙생활을 했던 뭘 했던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몇 년을 했던 무엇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과 맞느냐 맞지 않느냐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과 비추어서 맞지 않으면 어떤 것이든 다 가차없이 우리는 허물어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몇십 년을 공든탑을 세워왔던 중요하잖아요. 그게 오히려 바벨탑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되어져야 되고 그를 통해서 우리들이 날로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고인물이 되고 썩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옛 성전은 날마다 무너져야 돼요. 그래서 모세의 성막이 없어지는 것이고 솔로몬의 성전이 없어지고 스룹바벨 성전이 없어지고 헤롯 성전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꾸 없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뭐 하세요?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 하세요? 성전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을 보고 고린도전서 6장에 뭐라 그러셨어요? 성전이라 그러셨어요. 그리고 에베소 2장에 뭐라 그러십니까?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이라 그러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옛사람의 성전이 무너져야 되고 그리고 새로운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지어지는 그 성전 건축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돼요. 그게 헐 때와 세울 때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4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우을 때가 있고 쓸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아멘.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울고 웃겠어요? 돈 때문에 울고 웃겠지요. 자신이 무엇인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이 이루어지면 웃을 것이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울겠지요. 근데 성도는 무엇 때문에 울고 웃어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울고 웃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안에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죄가 발견될 때 우리는 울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전도서 보기 전에 에스라 말씀 보았잖아요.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인들하고 연애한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자기 겉옷과 속옷을 찢으며 머리털을 뽑고 수염을 뜯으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서 얼굴도 들지 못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울 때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도 전혀 울지 않아요. 나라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도 울지 않습니다. 내 가정이 신앙적으로 하나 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울지 않아요. 교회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혁되어져 가고 우리의 죄된 모습들이 드러날 때마다 그것을 고치고자 하며 울지 않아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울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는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항상 웃는 게 잘못된 것도 아니에요. 그것이 분별이 돼야죠. 울어야 될 때 웃고 있고 웃어야 될 때 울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잃어버려졌을 때 금식해야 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때가 울 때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가정을 보면서 내 가정은 지금 믿음으로 하나 되고 있는가 보셔야 돼요. 믿음으로 하나 되고 있다면 웃을 것이고 아니면 울어야 돼요. 그리고 성도가 웃어야 될 때가 뭐예요? 죄의 문제가 해결됐을 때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함을 받았다는 것이 정말로 내게 믿어질 때 우리는 뭐예요? 기쁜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춤출 때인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에 여호와의 법궤가 들어올 때 뭐합니까? 기뻐서 춤추죠. 그리고 그 바지춤이 내려가는 것도 모를 만큼 기뻐서 춤을 춰요. 그런 것처럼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울 때와 웃을 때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한 군데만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5장입니다. 히브리서 5장. 히브리서 5장 7절입니다. 히브리서 5장 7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멘. 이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계실 때 자기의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이에게 심히 뭐 하셨다고요? 통곡하시고 눈물로 간구하셨다. 그리고 소원을 올려드리므로 뭐 하셨다고요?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뭐 하셨어요? 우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뭐 하셨어요? 그 모든 일을 다 이루셨어요. 그리고 분명히 여기 말씀하세요. 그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얻었느니라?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주님께서 뭐 하셨습니까? 우리 히브리서 12장 2절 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히브리서 12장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뭐 하셨다고요? 그 앞에 있는 뭘 위하여? 기쁨을 위하여. 뭘 참으세요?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뭐 하지 않으셨다고요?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우셨습니다. 우심으로 하나님께 뭐 하셨다 그러셨어요? 5장 7절에서 들으심을 받으셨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뭐 하셨어요? 우리에게 구원함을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함을 받게 하셨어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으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 그 모든 일을 하기 위해 그것을 기뻐하셨고 개의치 않으셨어요. 그 주님께서 그렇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울 때가 있는데 그 울 때가 뭐라고요? 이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단절될 때, 성경은 그걸 뭐라 그래요? 죽음이라고 부릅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도 가장 슬퍼할 때가 언제예요? 가장 슬퍼하고 울 때가 장례식장에서지요. 사람이 죽었을 때예요. 그런데 그건 세상의 사람들이 울고 슬퍼하는 것이고, 성도는 가장 슬프고 가장 울 때가 언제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그리스도와 단절된 사람을 볼 때 그렇게 슬퍼하고 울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다는 걸 믿는다면 히브리서 9장 27절에 뭐라 그러셨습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요. 왜? 죽는 건 다 죽습니다. 안 죽는 사람이 없어요. 조금 일찍 죽느냐 좀 늦게 죽느냐 차이지 다 죽습니다. 근데 그 후에는 구원과 심판이 있어요. 정말로 구원과 심판이 있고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심판이 있다는 걸 믿는다면 우리는 예수 믿지 않는 게 가장 슬퍼야 돼요. 예수 믿지 않는 게 가장 울어야 될 때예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서도 정말로 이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 사람과 똑같이 예수를 믿지 않고 그 사람이 건강하게 사는데 슬퍼하지 않고 울지 않는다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 사람이 정말로 예수를 제대로 믿다가 천국 갔으면 그것 때문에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 옥한흠 목사님 돌아가셨을 때 천국 환송식 했다잖아요. 천국 환송식. 왜? 천국 가셨으니까. 분명히 우리가 우리의 지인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돌아가시면 슬프지요. 왜? 이별했으니까. 천국에서 다시 만나겠지만 만나지 못하는 시간 동안은 슬프겠죠. 그건 당연한 거죠. 그것까지 하지 말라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것보다 우리가 진짜 슬프고 울어야 될 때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없으면 우리는 세상 사람과 똑같이 울고 웃을 수밖에 없어요. 세상 사람과 똑같이 슬퍼하고 춤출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춤춰야 될 때는 예수 믿지 않던 내 가족이 예수 믿게 될 때예요. 그 사람이 정말로 예수 믿게 되고 그 사람이 정말로 말씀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정말 기뻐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3절과 4절을 통해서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옛사람이 죽어야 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죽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죽어야 될 때 자꾸 살면 안 돼요. 그리고 살아야 될 때 죽으면 안 돼요. 세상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자꾸 믿음이 죽고 세상 가운데서 세상 똑같이 산다면 그건 울어야 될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치료되고 우리의 자존심이 날마다 죽고 우리의 잘못된 신앙이 날마다 죽고 그리고 성도로서 우리가 아름답게 우리 안에 믿음의 성전이 건축되어져 가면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